자, 오늘 어린이날을 <laughs> 맞이해서 자, 장전동 꼬마를 모시고 자, 오늘 skidding에 대해서 자, 미남팀 어린이들과 자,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미남팀 안녕.
자, 미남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시 화이팅!
화이팅!
네, 좋습니다. 화이팅! 지금부터 미남팀 어린이들을 위해서 자, skidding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skidding. 자, 빨리 가고.
네? 아.
아, <laughs> 좋습니다. 그게 skidding이었습니다.
저.
자, 오늘 5월 5일 어린이날을 맞이해가 자, 오늘 어린이들과 함께 저희가 놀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라이딩은 포기하고 어린이들과 함께 자, 같이 하는 시간, 자, 멋진 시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랑 같이 라이딩하면 안 돼요?
자, 그동안 미남팀이었습니다. 자, 미남팀 one foot standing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 자, 네, 잘 배웠습니다. 자, 땅 안 쳐다보고 멀리 쳐다보는 거, 이 중요한 겁니다. 자, 얼마나 멋집니다. 오, 잘하고 있어요. 아, <laughs> 자, 박수. 뒤에 쓴 사람 박수 한번 치고. 오, 좋습니다. 닉네임이 뭐라고?
웃기기 피자.
<laughs> 못하지만 자, 윌리가 궁금하니까 자, 윌리에 대해서 잠깐. 자, 윌리도 봐봐. 빨리 가려면은 기아를 크게 써야 되지만 윌리는 빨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 천천히 가는 게 진짜 중요한데 천천히 가는 게 더 힘들어. 자, 그러니까 자, 기아도 낮춘 상태에서 자, 넘어지는 거 먼저 배워야 돼. 어? 무조건 간다고 좋은 게 아니야. 자, 넘어지는 거. 어?
근데 푸시로 어렵지 않습니까?
넘어지는 거. 이렇게도 마찬가지거든. 자, 이렇게 넘어지는 거. 자, 토크를 잘 줘야 돼. 토크 준 상태에서 아까 스탠딩 했지? 여기 스탠딩 됐지? 스탠딩 됐으면은 스탠딩이 좋은 게 아니고 우리가 스탠딩 하다 윌리를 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발이 이렇게 스퀘어로 온 상태에서 토크를 세게 오른발로 토크를 세게 주면서
근데 쇼바가 있어도 미니를 다 그걸로는 포션을 잘 되는데 아저씨 거는 되잖아요.
그런 게 아니야.
근데 아저씨께 쇼바 있잖아요.
우리께 더 유리한 게 아저씨께 더 무겁잖아.
에이, 사기. 아저씨 해봐요, 저걸로.
자, 이렇게 한 번 더. 자, 봐봐. 자, 이렇게 저기 윌리가 하려고 온다. 그러면서 이놈으로다가 토크를 세게 팍 주는 게야. 그래가면서 브레이크를 탁 잡아. 어? 넘어갔을 때 브레이크를 탁 잡는 게야. 봐. 자.
이렇게 나와. 잡았지? 그러고는 브레이크 잡았기 때문에 뒤로 이렇게 전복이 안 되는 거야. 브레이크를 안 잡았으면 뒤로 전복이 된다고. 그러니까 윌리는 항상 내가 들었을
저는 브레이크가 한쪽밖에 없는데요.
때, 넘어가려 할 때는 브레이크를 빨리 잡아줘야 되고, 딱 드는데 덜 들었을 때는 페달을 갖다가 팍 밟아주는 거야. 힘을 있게 턱 밟아줘.
기어를 낮춰야 해.
그렇지.
아니, 기어가 하나밖에 없는데.
재현이, 동생이 왔다. 동생이 왔다.
어?
동생이 왔다고.
이거는 왔어.
왔다. 너도.
엄마. 무서워.
자, 미남팀 skidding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 시작! 5. 아, 좋아. 다음 2번 빨리. 겁내지 마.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상당히 좋아. 오, good. 성주는 천천히. 아, 성주 잘했어. 이번엔 잘했어. 아, 겁돌이는 나나라. 하지마. 피자. 자, 미남팀. 자, 닉네임을 각자 각자, 자, 생각한 그대로, 자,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꾀꼬리입니다.
깨구리, 깨구리. 자, 깨구리 좋습니다. 아,
저는 만호입니다.
라노. 오, 라노 좋은데.
저는 보쌈입니다.
오, 보쌈. Good. <laughs> Good.
저는 족발 보쌈입니다.
아, 족발보쌈도 좋습니다.
저는 닭다리입니다.
아, 닭다리. 아, 미남팀의 닭다리.
저는 참치입니다.
아, 참치. 아, 참치를 좋아해서 참치였습니다. 자, 따르릉피자 미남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항상 브레이크를 딱 잡아. 해봐. 자, 큐.